자, 이번 시간에는 요즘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는 인천 송도 주요 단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네, 인천 송도로 가겠습니다. 자, 인천 송도를 보기 전에 인천을 먼저 봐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최근에 시세 증감률을 보면 1년을 보면 인천이 21%가 하락했죠.
네. 네.
세종시가 22.3. 그래서 전국 두 번째로 많이 빠졌어요.
오, 거의 비슷한 수치라고 좀 봐지기도 합니다.
네, 거의 예, 전국에서 이렇고 수도권만 딱 놓고 본다면 제일 많이 빠졌습니다.
네. 음, 경기보다도 높네요.
네, 그래서 이제 인천에 관심을 가지는데 여기 관심 가지는 이유가 많이 빠졌지만 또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뭐냐면요.
음, 네.
인천에서 가장 좋은 데가 연수구거든요.
네.
근데 이 연수구, 그러니까 송도가 직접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입지가 나쁜 데 많이 빠지는 데는 관심이 좀 덜해요.
그렇죠.
근데 좋은 데 많이 <laughs> 빠졌기 때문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음, 맞아요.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연수구를 예, 우리가 볼 건데 최근 한 1개월을 보면 또 어떠냐면 여전히 연수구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음, 그렇네요.
예, 몇몇 단지가 너무 많이 빠졌다가 이게 dead cat bounce로 잠깐 반등하는 건지 아니면 이걸 반등 찍고 완전히 방향이 바뀐 건지를 우리가 보기 위해서는 역시 인천이 비싼가 아닌가, 그 다음에 인천의 공급 대비 수요 에너지가 높은지 아닌지, 나아가서는 또 연수구는 어떻는지 이를 봐야 송도의 미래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음, 네네. 네. 오늘 보여주시나요?
네.
네.
네, 보시죠. 네. 그래서 이제 인천을 보면 자, 연수구죠.
네.
연수구를 보면 집값이 비싼지 싼지를 가늠할 수 있는 전세가 대비 매매가를 보면 여전히 비쌉니다.
네네.
전세 대비 저평가 보면 여전히 고평가라고 나오죠.
아, 네네.
유의해서 마이너스 41.6%.
그렇네요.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여전히, 네, 여전히 비쌉니다.
그죠?
그리고 전세 가율을 봐도 평균 68.6 대비 지금 55.9입니다.
네. 어,
그래서 여전히 비싸요. 이걸 전체로 봤을 때 요 시기 있죠.
네네네. 네.
요 시기가 전세가율 되게 낮았죠. 예, 위험했던 거예요.
38% 정도 되네요. 네.
그리고 요 시기 있죠. 2000, 뭐, 요 당시 우리가 바닥은 모른다 하더라도 요 시기는 굉장히 좋았던 시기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요것보다 밑으로 가면 이제 점점 안 좋은 건데 평균에 다 와갑니다.
음, 그렇네요.
크게 보면. 예, 그렇지만 여전히 조금 비싸다.
음,
임대가 대비, 그러니까 전세가 대비 매매가는 여전히 조금 비싸다.
네.
근데 문제는 소득 대비 집값이 여전히 많이 비싸요.
네.
지금 8.9%, 평균이 8.9인데 지금 최고점일 때가 14.1.
네. 14.1.
그러니까 굉장히 이때 많이 올랐던 거죠.
그렇네요.
그리고 현재 11이에요. 그러니까 여전히 비싸다.
음, 네.
여전히 비싸고, 그리고 최고 바닥일 때가 6.6입니다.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수치적으로 본다면, 자, 수치적으로 본다면 인천이죠.
네.
인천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전세 대비 매매가는 조금 조금 남았다. 이건 제가 지인을 기준으로 봐서 그런 거고요.
네. 네.
약간 남았는데 소득 대비 집값을 보면 얘가 37% 고평가였다가 지금 많이 빠졌지만 여전히 12% 정도 여전히 고평가다.
음, 네.
여전히 고평가다 이래 볼 수 있고요. 자, 여전히 고평가다 이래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인천은 또 뭐랑 많이 비교하냐면요. 서울, 부산, 대구, 인천 이 세 개를 많이 비교를 합니다.
광역시 빅3죠.
예, 광역시 빅3랑 비교를 많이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를 보기 좋게 한 칸 옆으로.
자, 부산이 평당가 1279만 원, 대구가 1000만 원, 인천이 7239만 원.
네. 음, 부산이랑 거의 별 차이 없어요.
네, 별 차이 없고 오히려 대구가 싸죠.
네.
네, 네, 네.
굉장히 싸 보입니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대구 자체가 좀 저렴한 거고, 우리가 인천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1급지인데 불구하고 많이 빠졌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네.
대구랑 정반대예요. 대구는 전체적으로 싼데 수성구는 여전히 비싸요.
음, 네.
근데 인천은 이제 전체적으로 비싼데 송도가 좀 많이 빠졌어요.
반대네요.
네, 좀 반대죠. 자, 그리고 가격은 여전히 비싸다.
네.
그 다음에 공급량을 보시면 입주 물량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자, 누적 입주 물량이 좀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23년에서 25년 해서 이 누적 입주 물량을 보시면 인천이 필요 수요가 44,000 가구 대비 누적해서 2년 9개월치, 근데 필요량이 10만 가구예요.
음, 네. 네.
그래서 네, 2배 이상이죠.
입주가 한 10만 정도. 두 배 이상이 입주가 많네요.
네, 이 정도면 매우 위험한 수준입니다.
맞아요.
<laughs> 매우 위험한 수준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수도권은 인천만 딱 보는 게 아니라 인천은 옆에 있는 여기 김포, 그 다음에 부천, 그 다음에 시흥, 안산가 영향력이 높고요.
음, 네. 네. 음, 바로 인접한 경기도권 지역에서 또 받아줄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경기권에서 이게 인천으로 가면 또 서울에서도 인천으로 이동 수요가 많고, 또 서울에서 부천, 뭐 시흥에 또 이동 수요도 많아요.
네. 음, 네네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인천과 서울과 경기도는 한 섹터로 같이 봐야 된다.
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네요.
네. 그래서 이 세 개를 같이 놓고 보면 이거를 이제 수도권이라고 부르죠.
네. 네.
네. 그래서 수도권의 누적 입주 물량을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적정하게 가격이 빠지면 사실은 어느 정도 수요가 찰 때쯤이면 이 정도 입주 물량은 충분히 채울 수 있다.
네. 음,
근데 문제는 여기서 3기 신도시의 입주 물량이 빠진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3기 신도시의 향후에는 입주 물량을 좀 잘 체크를 해야 될 거예요.
네.
그리고 3기 신도시 중에 인천 계양지구가 있지 않습니까?
네.
계양지구가 계양구 여기에 들어오는데 사실 계양지구가 들어오면 서울 접근성 자체는 연수구나 청라나 검단보다도 계양지구가 절대적 위치는 서울에 더 가깝습니다.
훨씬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토지 보상이 100% 완료됐거든요.
네네네.
인천 계양지구 같은 경우에는.
음, 네.
그리고 부천 대장지구도 또 있어요.
네.
예, 그러면 이제 3기 신도시의 태풍은 어느 정도 좀 감안하고 좀 피해가야 된다.
어, 음. 상기 신도시가 계양지구나 이런 부천 대장지구가 입지가 좀 서울성 접근성이 좀 좋다.
부천 대장지구나. 네, 서울 쪽,
그래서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일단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주요 단지의 동향을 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주요 단지의 동향을 보면 인천의 바로미터로 보는 게 여기 있어요. 자, 여기 인천의 거의 쌍벽 대장이 송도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 요거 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퍼스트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14블럭 요거를 좀 많이 보거든요.
퍼스트, 송도 더샵 퍼스트. 네, 네.
그래서 제일 비쌀 때 얘가 35평 84 기준으로 해서 9평 기준으로 제일 비쌀 때 13억 7천까지 갔었어요.
음, 13억 7천.
예, 이게 거의 8억대까지 떨어졌거든요.
8억 대면 굉장히 많이 떨어진 느낌이 좀 듭니다.
예, 맞죠? 예, 많이 빠졌다가 거의 5억 8천까지 훅 꺾였다.
네. 그래프도 와도 훅 꺾였네요.
아, 여기는 26평이고, 자, 84를 기준으로 보면 8억대 거의 8억 1천까지 빠졌다가 맞죠?
음, 8억 1천, 8억 초반. 네.
살짝 이제 소폭 오른 게 보이죠. 예, 그래서 랜드마크 아파트를 동향을 보면
네네네네. 음,
인천이죠. 예.
자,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15블럭 이걸 보면 14억 7천까지 갔던 게 지금 이제 현재 거의 8억 9천 이렇게 나오면 이게 마이너스 17% 정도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면 얘는 좀 가격은 적정 가격보다 싼 거는 맞다.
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거의 대장 아파트급인데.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비교를 많이 하는 게 부산, 대구, 인천이라고 했죠.
네. 네.
그래서 힐스테이트 범어가 대구가 장이 그렇게 안 좋아도 9% 정도 고평가예요.
음. 오.
그리고 오히려 부산 마린자이가 그냥 적정 수준.
딱 떨어지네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는 마이너스 17%입니다.
어.
그러면 여타 다른 광역시 대비해서도 마이너스 17%가 잘 없어요.
음.
중소도시로 가야지만 청주나 뭐 전남 정도 가야지만 있고, 지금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같은 경우에는 광역시별로 봤을 때는 매력 있는 가격이다.
네. 음. 아, 경쟁 도시에 대비해서 좀 많이 빠진 게 보입니다.
예.
그죠?
그렇죠. 예. 그리고 조금 작은 광역시, 인구 100만대 광역시가 광주, 대전, 울산이 있거든요.
네.
이 중에서 울산 가야 마이너스 18%예요.
음.
그러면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는 매력은 있다.
네.
예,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좀 많이 빠진 아파트 있죠.
네.
많이 빠진 아파트를 좀 샘플링으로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네.
그래서 보면 송도, 네, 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그래서 현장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네. 3100세대의 굉장히 큰 단지입니다.
네.
예전 영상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단지는.
자, 마리나베이. 네, 네, 네.
바다 조망, 아, 굉장할 것 같습니다. 그죠?
지금 현재 호갱노노를 보면 실시간 시청자 수가 나오거든요.
네. 네네.
거의 1등이에요. 압도적 1등. 네, 마리나베이에 너무 관심이 많아요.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보통 바다 조망도 좋지만은 저희가 이제 부산에 거주하잖아요.
네. 네.
그 대교 view 굉장하잖아요.
그렇죠.
광안대교 view. 여기도 보면 인천대교 view가 굉장할 것 같아요.
네.
네.
야경이 예쁠 것 같아요.
네.
나중에 기대가 돼요.
조망 하나는 인천에서는 거의 끝판왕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얘가 오를 때는 9평 기준으로 12억 4,500.
네. 네.
그러니까 아까 20, 예.
대장이 13억 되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장에 준하게 팍 올라갔었어요.
네.
그런데 얘가 이제 꺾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 자리보다도 지금은 약간 패닉까지도 빠졌을 정도로 많이 빠졌습니다.
네. 5억 8,500에 거래가 되었다는 게 지금 53% 하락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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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거 보면서 잘못 봤나 싶을 정도였어요. 네.
네.
사실 나쁜 아파트가 아닌데 너무 많이 빠졌어요.
네. 근데 솔직히 좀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6억 6천 빠져서 53% 빠져서 5억 8,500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지도를 보면서 유추는 할 수가 있죠.
네.
아, 이게 가장 비쌌을 때는 아마 바다 조망.
그렇죠. 조망이 보이고 층도 높고 나름대로 컨디션이 좋은 개별 층이라든지 단지 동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거는 아마 보시면 2층 저층일 수도 있고요.
네. 네.
그죠?
동호수가 이제 조금 빠지는 것들이 조금 더 싸게 거래되지 않았을까.
네.
이렇고.
그렇게 추측해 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그런 말을 또 했었죠. 송도는 급매물이 나오면 급매 가격에 거래가 된다.
네. 네네.
예. 네. 근데 이제 청라는 급매 가격에 거래가 둔하다.
네. 둔하다.
예.
검단은 쳐다도 안 본다. <laughs> 근데 이제 검단이 곧 이제 2년 차가 돌아오기 때문에 또 이제 관심은 가져봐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 말은 이제 입지적으로 입지 차이가 좀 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죠.
네. 그렇죠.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그래도 급매가 받아주는 거는 그래도 나름 관심도가 있는 입지다.
음, 네.
이 말씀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죠. 관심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네, 네.
그죠?
그래서 얘가 이제 12억 4,500 하던 게 지금은 6억대 이렇게 거래가 됐다.
음, 네.
그러면 우리가 리치고를 봤을 때 제가 송도를 미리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인천 송도가 평균이 8.9예요.
PIR 지수가 평균 8.99고요.
네. 네. 그리고 고점일 때는 14.1로 58% 고평가됐던 거예요.
네. 와, 많이 고평가됐었네요.
네. 그래서 인천이 상승장 후 막바지에 엄청나게 팍 떴었거든요.
네.
이거 보면 알 수 있죠.
그렇죠.
막바지에 완전 J자처럼 반등을 했죠.
네. 에펠탑 거의 뭐 연상시킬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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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른 게 아니라 요렇게 갔잖아요.
네.
요렇게. <laughs> 그래서 많이 반등했었다. 그래서 58%까지 비쌌었다.
음,
그리고 가장 쌌을 때는 마이너스 26%더라.
음.
이거를 이제 역산출해서 적정 가격을 구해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송도 마리나베이가 12억 4,500이 고정 가격이고, 그럼 적정 가격은 7억 8천 정도.
네. 7억 8천 정도.
네. 근데 현재 6억 6천에 거래됐다면 마이너스 16%다.
네.
그러니까 좀 싸긴 싼 거죠.
그렇죠. 네.
네, 싸긴 싼 거고, 6억대도 있네요.
6억대도 있네요.
네, 5억 9천은 직거래고, 5억 8천, 이제 완전 급매는 찍고 살짝 올라왔습니다.
네.
맞죠?
그렇네요.
네. 자,
그러니까 지도만 봐도 사실 여기가 장점이 많은 곳이긴 합니다.
네.
하지만 인천 전반적으로 보면 인프라는 아직까지 완성된 지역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2809가. 그래서 뭐 1호선 연장 계획도 있고 나름대로 조망권이 좋은 지역, 그리고 초등학교도 품고 있는 지역, 뭐 여러 가지 좋은 장점도 있지만은 이런 분위기일 때는 확실히 실사용 가치가 있는 단지들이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딱 쉽게 말해서 불경기 때는 미래 가치보다는 현재 가치가 더 중요하게 여긴다.
음, 네, 네. 그렇죠.
예, 상승장 때는 미래 가치가 가격이 많이 반영된다.
네. 우리 아까 우리 그 가장 최고 대장 단지였던 15블럭 그런 것들이 한 13억 초반대, 중반대에 거래됐잖아요.
네.
이 녀석도 12억 중반대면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느껴지는데 이런 하락장일 때 확실히 좀 다르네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연장이 딱 돼야지만 좀 자기 가격을 가져갈 수 있겠죠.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본다면 한 마이너스 16% 정도다.
아, 많이 빠졌던 느낌이 좀 납니다.
네. 네.
수치상으로.
그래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는 7억 8천 이하는 매력은 있다.
네.
아, 매력은 있다. 이렇게 봐줘요. 네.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많이 빠졌던 게, 예, 송도 더샵 퍼스트 월드.
네. 야, 이 뭐 단지도 좋죠. 네.
예, 이거는 또 54평이에요.
네.
54평짜리고 16억 5천 하던 게 38% 하락해서 6억 4천 하락했습니다.
네.
그래서 10억 1천에 거래가 됐어요.
확실히 금액대가 크니까 하락하는 금액도 큽니다.
네.
네.
그래서 보면 이제 송도 더샵 퍼스트 월드죠.
네.
자, 찾아가 볼까요?
네.
여기.
네.
예.
아, 바로 공원 인근에 있고, 업무단지, 업무지구가 바로 앞에 있고, 사실 뭐 학원가도 좀 그 인근으로 이용할 수 있고, 위치상으로 딱 정 가운데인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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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지하철도 뭐 도보권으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단지라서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네. 송도에서는 사실 요 라인들이 송도 센트럴파크도 있고 역도 있고, 여기는 나중에 아직은 멀었지만 GTX B 노선이라는 또 호재도 있고 주안 송도선 주안 송도선 호재도 있고, 그다음 GTX B 노선 호재도 있죠.
네. 비, 그렇죠. 네. 네. 네네네.
예, 그래서 미래 가치는 충분한 지역인데, 예, 요게 이제 많이 빠졌어요.
네. 네.
54평짜리가.
네.
그래서 54평,
확실히 주상복합이라서 그런가 이렇게 대형 평수. 와, 엄청납니다.
예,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거래 현황을 보면, 전월세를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16억 5천 하던 게 지금은 이제 최저 10억 1천까지도 거래가 됐다.
네. 10억대가 한 3번 정도 거래가 된 걸 보니까 어느 정도 시장에서 10억대를 좀 인정하는 느낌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얘를 적정 가격을 좀 유추해 보면, 16억 5천까지 갔을 때 58% 고평가라고 유추를 하면, 역산출하면 이제 10억 정도, 10억 4천 정도가 적정하지 않나?
네. 네. 근데 현재 가격 거래된 게 10억이라면서요.
네, 10억 1천 이러니까.
와, 어떻게 이 시장은 이렇게 잘 알 수가 있을까요?
그러게요, 맞죠?
한 건 거래도 아니고 아까 여러 건 거래가 됐잖아요.
네. 물론 여기서 이제 동호수의 차이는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지만, 예, 큰 틀에서 보면 적정 가격 정도 혹은 조금 싼 가격 정도에 귀신같이 <laughs> 달려들어서 거래가 된다.
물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느낌상으로는 저 정도 하면 내가 살겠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게 거래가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표상으로 수치상으로 이렇게 적정 가격이 한 10억대 초반, 10억대가 적정하다고 하는데 확실히 시장은 좀 선행해서 그걸 피부로 느끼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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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와.
이제 뭐 거의 개별 단지 전쟁인데 단지전으로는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그렇네요.
네. 그 다음에 또 많이 빠진 아파트가, 예, 송도 아트윈 푸르지오.
네, 세 번째.
예, 이게 최고가 15억 9,500 가던 게 최고가 대비는 6억 3,500 하락해서 39% 하락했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9억 6천.
그래서 9억 6천.
이것도 45평이네요.
예, 위치가 이것도 괜찮아요.
네, 아까 센트럴파크역 거기 왼쪽에 보겠죠.
예, 예, 여기죠. 예, 네, 사실, 네,
네네네. 109, 309 사이에. 일단은 역세권입니다. 어쨌든 저렇든 간에 광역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광역시에 여기도 인천에도 이제 1, 2호선 그리고 이제 광역철도 같은 GTX 같은 이런 것도 향후에 또 다닐 거니까 역세권의 의미가 굉장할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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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역세권에 바로 있는 아파트 굉장히 수요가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아트윈 푸르지오가 이제 지금 9억 6천 9억까지 거래가 됐죠.
네.
그래서 이제 보면 자, 얘가 15억 9,500까지 최고가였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한 10억 정도가 적정할 것 같다 했을 때 9억 6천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5% 정도는 조금 싸게 거래됐다.
확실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송도 더샵 퍼스트 월드처럼 확실히 시장이 먼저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것을 확실히 좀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역시 좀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거는 인천 자체는 여전히 이제 조금 고평가지만, 그리고 송도 자체도 연수구 자체도 조금 고평가지만, 개별 단지들은 매력 있는 가격에 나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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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예, 물론 여기서 완전 1군 아파트 있죠.
네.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그렇게 급락까지는 아닌데 1.5군, 뭐 한 2군, 그 1급지 내에서도 이런 아파트들이 오를 때 덩달아 많이 올랐다가 떨어질 때 이제 좀 많이 빠지더라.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요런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확실히 이렇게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들은 이제 하락장이 오니까 현재 가치에 밀리니까 좀 더 많이 빠지고, 네, 예, 그리고 또 현재 가치가 있는 녀석들은 적정 가격 수준에 돼버리니까 역시 1급지가 적정 가격 수준이 돼버리니까 거래가 되더라.
네. 확실히 좀 더 깊이 빠지고 있다. 네. 그렇네요.
예, 이렇게 좀 볼 수 있었죠.
네.
예, 저희가 이렇게 이제 부동산 스터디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번에 이제 모집을 해서 또 지금 몇 기죠? 우리가 10기.
10기입니다.
네, 석 달에 한 번씩 하는데 벌써 10기입니다.
네.
네.
네, 석 달에 한 번 하는데 거의 만 2년, 거의 3년 차 요렇게 접어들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저희 강의나 임장이 다 영상으로 또 다시 한번 저희가 제공해 드리니까 조금 늦었다 하더라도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스터디 참여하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있죠.
네.
적정 가치를 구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시도별로 모니터링 할 수 있게, 트래킹 할 수 있게 제가 세팅을 다 해놨어요.
네. 네. 한 땀 한 땀 공들여서 만든 파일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요 사용법 강의 이것도 제공을 해드리니까 저희 스터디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스터디 참여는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제목 옆 더보기, 예, 혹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참여 링크를 걸어 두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마치겠습니다.